자, 이제 필기 다시 한번 해, 해 주셔야 되는데 다음 필기는 평행이동 필기를 하도록 할게요. <coughs> 이 번 평행이동. <coughs> 자, 이번에 이제 예시를 들어줄게. 예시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y제곱은 팔 엑스 포물선 맞죠? 그치? 어, 자, 그러면은 한번 정보를 찾아볼까? 팔, 팔은 사 피를 말하는 거고 결국엔 p가 얼마인 거야, 얘들아? 인 거지. 그러면은 초점 몇 콤마 몇이야?
이 콤마
어, 이 콤마 영. 그 다음에 준선 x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요 정도. 이 두 개만 찾으면 다 돼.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린다고 치면은 계속 이제 복습시켜 드릴게. 얘는 이 콤마 영 찍고 x는 마이너스 이 찍고 한 요 정도 찍고 정사각형 두 개 모양 잡으셔서 점 일단 세 개 확보하시고 이제 세 개 확보하시고 포물선 그리면 그만. 자, 이 포물선을 이제 뭐 하겠다? 평행이동하겠다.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겠대. 야, 이거 다 우리 공수투에서 도방에서 다 했던 거야. 그치? 새로운 사실을 배울 게 아니야, 이 자리는. 자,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뭘 대입했었다, 여러분들? x마 사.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럼 y 대신에 뭘 대입했다, 여러분들? y, 아이고, sorry. y 플러스 이 맞으세요? 요렇게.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식을 모양을 만드는 것까지는 좋아. 그럼 식은 최종적으로 뭐가 나오느냐? 식의 형태는 자, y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의 제곱은 팔에 x 빼기 삼 요렇게. 요게 우리가 원하는 식이야. 됐지? 어. 자, 그러면은 선생님, 그럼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면 돼요? 자, 이 자리에서 이제 그래프 그리라 라고 하면은 자, 저는 이쯤에서는 굉장히 가볍게 표현을 해서 넘어갈 거야. <coughs> 이차함수야. 누워, 누워진, 누워진 이차함수 형태야. 이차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점은 꼭지점이야. 평행이동할 때. 됐어? 그럼 이 평행이동해야 되는 점 중에 어떠한 모든 점들이 아니라 요 꼭지점만 하나 잡아서 빨리 쟤를 오른쪽으로 세 칸, 아래로 몇 칸? 두 칸 내려서 요 지점에 새로운 꼭지점을 만들어. 됐어? 어, 그러면은 그 위치에서 그냥 포물선 그리면 돼. 됐어요? 그냥 그리면 돼. 다만 그릴 때 누구도 따라 움직이죠.
준성,
준선과 초점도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어. 그들만 한 번 더 확인 작업만 해주시면 돼. 됐지? 어, 그러면은 아차, 내가 선 하나를 더 설명해줘야 되는데 그걸 놓쳤다. 그거를 아까 전에 첫 번째 요 정의 내릴 때 옆에 있었던 그 그림에다가 표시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 쌤이 실수했어. 왜냐면은 이참수에서 중요한 게 꼭지점이면서도 무슨 선 하나가, 그치? 뭐야?
추,
축, 대칭축. 대칭축을 써드리는 거 깜빡했어. 요게 대칭축이지. 그치? 어, 용어 하나 더 있는데 얘들아 미안해. 요거 이따가 아니다. 지금 그냥 바로 그 첫 번째 그렸던 그래프에다가 대칭축 하나 더 표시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 할 거냐? 결국엔 대칭축도 평행이동이 되는 거지. 그치? 대칭축이 어디로 옮겨오는 거냐? 요렇게 해서 지금 y는 마이너스 이로 대칭축이 평행이동이 되고, 거기 위에 초점이 있는 거고, 거기 위에 준선이 수직으로 꽂힐 거란 말이야. 됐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P가 이였기 때문에 떨어진 거리도 이씩 똑같아야 됩니다. 어디? 꼭지점에서부터 초점과 그 다음에 꼭지점에서부터 준선까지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게 꼭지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위치한 위치에 초점이 움직여져 있을 거고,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이만큼 떨어진 위치에서 수직으로 긋게 되면은 준선이 평행이동돼서 와 있을 거야. 그치? 어, 그러면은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가 오. 그 다음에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여기가 일. 아이고, 점이 아니라 선을 그려야지. 요렇게. 자, 여기서 이제 포물선을 그리면 돼요. 포물선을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 여기서 왜 직사각형, 정사각형 안 만들어줬어요? 어, 만들어서 그려야 돼. 원래는 처음이니까 너희들이 조금 더 잘 그리게끔 하기 위해서라도 저도 반성하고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 여기서 요 정도로 만들어서 한 번 더 점 찍어서 가자. 그래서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됐지? 자, 그러면은 평행이동 했을 때 나오는 요 식에서의 초점은 어떻게 된다고? 요 원점이, 아니, 요 초점이 오른쪽으로 삼만큼, 그러니까 오, 그 다음에 아래로 얼마만큼? 이만큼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움직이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준선은 x는, 자, 결국에 이 준선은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한 만큼만이 측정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오른쪽으로 지금 얼마만큼 갔어요? 삼만큼 이동했었던 거지. 그래서 x는 일이었죠. 자, 이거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정리해드려야 되는 거잖아. 평행이동은 얘만 얘기하시면 돼요. 꼭지점. 이 꼭지점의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모든 거를 설명해 주시면 돼. 그치? 어, 그러니까 쌤 무슨 얘기냐? 거꾸로 얘들아 봐봐. 지금 이건 제가 예시를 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줬잖아. 거꾸로 이런 얘기야. 너희한테 식을 주고 얘를 보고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거든? 됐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기본형. 기본형을 찾아주세요. 쌤이 말하는 기본형이라는 것은 교과서에서 제일 처음에 배웠던 그래프 형태. 차포 다 떼고 뼈대만 남겨서 얘 뼈대는 얘 맞잖아. 생겨먹은 게. 그치? 그래서 그 뼈대에서부터 초점과 준선 다 확인하시고 꼭지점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려면은 요렇게 식이 만들어진 거니까 얼만큼 평행이동됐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 자리에서 꼭지점의 평행이동을 통해서 그래프를 다시 확인하면 되는 거야. 어, 쌤 너무 루틴이 복잡해요. 아니야. 이게 제일 간단한 거야. 이 식을 보고 가만히 울지 마시고요. 이 식에서부터 기본형 찾으시고 기본형에서부터 꼭지점의 평행이동을 확인하신 다음에 초점과 준선을 이동해서 오시고 그래프 그리시면 돼. 됐지? 요 작업으로 우리는 평행이동을 해석을 할 거야. 평행이동, 꼭지점, 그 다음에 기본형. 요 포인트만 잘 잡아주셔야 돼요. 알겠지? 또 수능 순서 때문에 또 헷갈리면 안 된다. 결국에는 기본형을 빨리 먼저 확인하시고 그 기본형에서부터 꼭지점이 어떻게 평행이동됐는지를 찾는 게 요게 우리가 평행이동을 다루는 루틴이야. 절대 이 식 보고 바로 그래프 그리면 안 된다. 알겠지? 어. 이거는 이런 행위랑 똑같은 거야. 예를 들어서 계수에서 여러분들 y는 사 사인의 이엑스 빼기 오 그 다음에 플러스 칠, 이 그래프 바로 그릴 수 있어요? 아니야. 얘도 결국엔 y는 sin 이엑스라는 요 그래프에서부터 늘리고 늘리고 아, 늘리고 이동하고 뭐 그러면서 문제 풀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뭐든지 기본이 있어. 그 기본에서부터 시작하셔야 돼. 알겠지? 배웠다고 너무 자만하시면 안 돼. 실수한다. 자, 평행이동은 요 정도. 요 예시 하나만 가지고 설명하고 끝내버릴게. 자, 그럼 또 평행이동 관련된 문제만.